자, 여기가 오늘 헤브론 병원이고요. 캄보디아의 프놈펜에 위치하고 있는 병원인데, 안과 이제 환자분들, 백내장 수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의료봉사로 왔는데, 헤브론 병원은 바로 우리 선교사 김우정 선교사님이 직접 만드신 병원입니다. 되게 자랑스럽습니다. 이렇게 멀리 캄보디아에서 한국 사람이 한 중간급의 종합병원을 만들어서 이 나라 국민들 또 국익을 또 선양하고 우리 한국 사람의 이미지를 많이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화이팅! 자, 이렇게 오늘 헤브론 병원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첫날입니다. 첫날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기다리고 있네요. 자, 이렇게 병원이 이렇게 웅장한 <laughs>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 우리 이치원 선생님, 지금 여기가 안과 환자들인가요?
네. 네네네. 지금 하루에 일단 list up된 환자 한 70명 정도 월화수 이렇게 부르기로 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오늘 그 list up 돼 있는 분들, 연락된 분들 지금 한 70여 명 정도 지금 와 계십니다.
아, 다 오셨구나. 70명 정도.
네.
자, 우리 오늘 의료봉사할 대상자고 이렇게 환자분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 보호자분들과 같이 오셨으니까 아무래도 70명이지만 보호자 합치면 140여 명 넘게 이제 대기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 환자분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외래 진료실이고요. 자, 지금 여기 외래 환자분들이 지금 쭉 기다리고 있고, 기본적으로 눈 검사하기 위한 장비 3대가 있는데 지금 하나하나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혜령 검사님, 요거 검사 하나하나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이 장비는 자동 굴절 검사 기기이고요.
네네.
눈의 도수와 각막의 곡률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저희가 백내장 수술을 할 때 인공 수정체의 도수를 산정해서 수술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 각막 곡률 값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검사가 어떤 거죠?
요거는 안저 촬영 장비인데요.
아,
망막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장비.
네네. 이게 백내장 검사할 때도 필요한 검사인가요?
이게 망막의 질환, 녹내장 질환을 알 수 있는 1차적으로 촬영하는 장비인데 이게 원래 없었던 장비인데 이번에 새로 여기 헤브론병원에 도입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처음 촬영해보는 장비예요.
이게 망막에 우리 아주 깊숙한 상태를 알 수 있으니까 환자분들 더 정교하게 또 검사 결과가 나오겠네요.
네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 검사는 어떤 거죠?
요거는 안압 측정 기기입니다.
안압 측정.
네.
아,
눈의 안압, 압력을 측정하는 장비예요.
네. 요게 백내장 수술할 때 안압 측정이 꼭 필수적인가요? 어떻습니까?
그쵸. 안압이 너무 높아도 안 되고 너무 낮아도 안 되기 때문에 이 값 중요합니다.
네네. 네. 요 세 개의 검사를 통해서 그 다음에 환자의 눈 상태를 대부분 파악할 수 있네요. 그죠?
네.
자, 여러분, 사람의 얼굴이 이렇게 생겼는데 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눈이 이렇게 크게 보이는군요. 와, 완전히 사람 눈 맞아요? 아, 자, 찍고 있습니다. 이게 망막 검사인데 여러분 번쩍하면서 막 놀라는 장면 있죠? 우리 흔히 망막 상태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상. 아, 이렇게 나온군요.
오, 네. 아, 오케이.
이게 망막이 이렇게 생겼군요. 네.
망막이 깨끗하네.
예, 이 젊은 분이라서 아무래도 망막 상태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 어떤 거죠?
고배율로 확대가 가능한 저희 생체 현미경이고요.
예.
환자의 기본적인 눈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보는 세극등 검사라고 하는 장비입니다. 안과 의사들한테 마치 소총과도 같은 기본적인 장비입니다. 한번 제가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외래에서 지금 기본적인 눈 검사를 통해서 백내장 수술 환자분들을 어떻게 발굴할지 이런 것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정신없이 막 활동하고 있습니다. 닥터 유댓한테 이렇게 어떻게 하는 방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o you have anterior difficulties in the right eye, right?
자, 바로 아주 심한 백내장 상태라고 해서 바로 수술해야 된다고 합니다. 닥터 유댓이 이제 이렇게 통역을 해주고 있고, 우리 최재 원장이 지금 수술 여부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이분 상태가 어떤가요?
아, 네, 이분은 저기 현재 오른쪽 눈은 손가락 두세 개 정도밖에 못 보는 상태이고요.
네.
거의 뭐 실명에 가까운 상태입니다.
아, 실명에 가까운 상태면 아주 심각한데요?
네, 맞습니다. 오른쪽은 볼 수가 없고요.
네네.
왼쪽도 예전에 백내장 수술했지만은 후발성 혼탁이 와서 교정 시력이 0.2 정도밖에 안 나오는 상태고, 오른쪽 먼저 저희가 수술하고, 왼쪽도 나중에 이제 날짜를 잡아서 우리 현재 계신 유대 선생님께서 치료해 주실 겁니다.
네. 네. 수술하게 되면 어느 정도 시력이 회복됩니까? 어떻습니까?
회복될 겁니다.
환자분도 아주 좋아합니다. 네.
이렇게, 예.
이 환자분은 내일 그럼 수술하는 오늘요?
오늘 하게 될 겁니다.
바로?
네, 이제 저희가 산동실로 가서 산동제를 넣고 기다렸다가 한 1시간 반, 2시간 뒤에 다음부터 들어갈 환자분이십니다.
오. 네네. 알겠습니다. 환자분하고 같이 한번 산동제 넣는 데까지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네, 고맙습니다.
예.